안녕하세요. 응암동 삼촌입니다. 오나홀 중에 오나홀로 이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름은 명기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붙여놓은 이름이고요. 제품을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제품의 길이라든지 둘레를 한번 재어 보겠습니다. 길이는 한 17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두께는 한 9.5에서 10cm 정도 됩니다. 한 손으로 잡아도 좋은 제품입니다. 제품을 아주 디테일하게 영상에 담을 수는 없지만 오나홀 중에 좋은 제품이라 이렇게 리뷰를 합니다. 오나홀 보통 어떤 때 쓰나요? 10대, 20대 때는 남성들은 자기 위로를 할 때 손으로 합니다. 하루 중 많이 할 때는 애기 나오지 않을 때까지 여러 번 자기 위로를 하기도 하고요. 그러면 좋은 도파민이 나와서 기분도 좋아지고 근육에도 긴장이 풀려서 숙면도 취합니다. 그렇지만 30대, 40대 나이에 접어들면 자기 위로를 할 때 손으로 하다 보면 나의 꽈추에 연약한 피부가 다치기도 하고 사정할 때쯤 꽈추에 손에 압력이 생겨 사랑하는 연인과 관계 시 만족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나홀을 사용하시라 추천드리고, 또 좋은 오나홀 제품은 여성의 질 내부와 비슷하거나 똑같이 해 놓았기에 좋은 만족감을 가져갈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아주 가끔은 현타가 오는 경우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손으로 자기 위로를 하다가 사랑하는 연인과 만족할 만한 관계를 못하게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오나홀은 좋은 제품을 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관심과 구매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발칙한 언니 3호점으로 응암동 삼촌의 다음을 알리는 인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